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등사역팀 1학년 정민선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율동팀도 하고 했는데 중등팀에 올라와서부터 방황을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노는 게 더 좋았고 재밌고 그러다 보니 교회와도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 속도 많이 썩이고 걱정도 많이 끼쳐드렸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를 다니기 시작하고 고등팀에 올라와서부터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 이후로 교회도 열심히 출석하고 찬양팀도 하고 기도회도 나가고 수련회에도 참석하면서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비전트립이라는 기회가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캄보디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었지만 가서 더 많이 배우고 싶어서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엄마 아빠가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캄보디아로 비전트립을 가기 위해서 교회 친구들과 페이스 페인팅, 인형극, 풍선아트 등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또 비전트립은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일신교회, 안양 일신교회 대표로 그리고 한국의 대표로 써간다는 책임감도 생기고 그만큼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생겨서 마음이 조금 무겁기도 했습니다. 저는 비전트립을 가기 위해 비행기를 탈 때까지도 캄보디아가 어떤 곳인지 와닿지 않았는데 캄보디아에 도착해서 첫날의 킬링필드와 뚜슬랭 감옥 등을 둘러보면서 캄보디아의 역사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캄보디아의 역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캄보디아 아이들도 너무 불쌍했고 일주일 동안 조금이라도 캄보디아를 위해서 일을 하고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둘째 날부터는 유치원, 고아원, 교회, 거리 사역, 버스 사역 등을 다니며 캄보디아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동안 연습했던 인형극, 페이스 페인팅, 풍선 아트 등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서 캄보디아 아이들과 말은 잘 통하지 않았지만 마음이 통하는 느낌을 받았고 그때마다 이 아이들이 진짜 고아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들이 행복해 보이고 되게 감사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이 우리들보다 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지런히 생활하는 모습을 보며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고등팀 친구들이 덥고 짜증나는 날씨에도 짜증도 안 내고 서로 챙겨주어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 후에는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믿음이 커가는 것을 느꼈고 조별로 모여서 나누는 시간에는 서로의 고민을 나누기도 하고 캄보디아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친구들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팀워크도 단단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비전트립을 다녀와서 많은 것들을 느끼고 배우게 됐는데 그 배우고 느낀 것들을 간직하고 살 것이고 또한 캄보디아를 기억하며 그곳에 사는 가난한 아이들과 열심히 사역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비전트립 기간 동안 결단하고 마음먹은 일들도 잊지 않고 실천하도록 기도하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동생 원범이에게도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꼭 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비전트립 기간 동안 저희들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정민규 관도사님, 박용희 팀장님, 정만대 선생님, 그리고 기도해주신 부모님들과 안양희 신부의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